음, 이번 시간은 무기화합물 제조에서 세 번째 소단원에 해당하는 비료의 제조 단원이 시작되는 어, 시간입니다. 어, 이번 시간 수업을 다 듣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도달해야 될 학습 목표로는 어, 첫 번째가 비료의 개념에서 비료가 무엇인지, 그 다음 비료의 삼 요소에서 비료의 삼 요소가 무엇인지, 그 다음에 비료의 종류, 비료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그리고 각각의 종류별로 어떤 특징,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하고, 그러한 종류별 특성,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어떻게 제조할 수 있는지, 제조 방법까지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을 통해서 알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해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비료가 무엇인지, 그 다음 비료의 삼 요소가 무엇인지, 그 다음 비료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비료의 종류별 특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비료의 제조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이 다섯 가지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을 마쳤을 때는 꼭 어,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선생님이 예고한 것처럼 비료가 무엇인지 그 비료에 대한 개념을 살펴보면은 비료라고 하는 것은 토지, 그러니까 땅을 기름지게 하고 식물의 생육을 촉진하는, 그러니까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는 천연, 천연 또는 인공의 물질을 우리가 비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음, 해서 이제 이 비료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어, 비료가 왜 필요한지부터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비료가 필요한 이유는 우리가 땅에다가 이제 뭐 농작물, 뭐 예를 들면 어, 벼도 심고 뭐 대파 이런 것들도 심게 되는데 이런 물질, 이런 농작물들을 다 심고 나면 이 농작물들이 다 자라는 동안 얘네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땅에서는 이 농작물들에게 영양분을 공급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식물들이 자라는 동안 영양분을 공급해주고 나면은 이 식물들이 다 자라고 났을 때는 당연히 그 땅에는 양분을 모두 빼내어 줬기 때문에 어, 양분이 많이 남아있지 않은 상태라서 이제 이 땅에 새로운 또 다른 농작물을 자라게 하기 위해서는 땅에다가 다시금 인위적인 양분을 공급해 주어야지 다른 식물이 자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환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비료가 필요한 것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비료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은 비료는 크게 우리가 유기질 비료 또는 무기질 비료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유기질, 무기질이라고 했을 때 어, 유기질 비료라고 하는 것은 크게 다시 두 가지인 식물성과 동물성 비료로 나뉠 수 있고, 이제 이 식물성 비료가 우리가 쉽게 농촌 같은 곳에서 볼 수 있는 뭐 퇴비라던가 쌀겨라던가 콩찌꺼기 이런 것들로 만든 것이 식물성 비료이고, 동물성 비료는 뭐 어류의 찌꺼기, 뼈 찌꺼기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동물성 비료라고 하는데, 이 모든 식물성 비료와 동물성 비료를 합해서 우리가 유기질 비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무기질 비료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쉽게 가게에서 볼 수 있는 공장에서 만들어서 가게에서 다시 내다 파는 그런 비료를 화학 비료 또는 다른 말로 무기질 비료라고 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슬라이드, 이 슬라이드에서 배운 내용을 한 번 더 정리를 하면, 비료는 크게 유기질과 무기질로 나뉠 수 있으며, 유기질 비료는 어 다시 식물성 비료와 동물성 비료로 나뉠 수 있고, 이러한 유기질 비료를 우리가 일상생활, 그러니까 농촌 같은 데서 주로 볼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유기질 비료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어, 무기질 비료는 화학 비료, 그러니까 공장에서 만들어서 가게에 내다 파는 그런 비료들을 우리가 무기질 비료이다 또는 화학 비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제 비료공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비료공업이라고 하는 말에서 여러분들이 유추할 수 있었듯이 토양에 부족하기 쉬운 무기질 성분을 화학적 방법으로 제조해서 가장 효율적으로 영양을 주는 비료를 생산하는 산업, 그러니까 진짜 말 그대로 비료를 생산하는 산업을 우리가 비료공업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제 비료의 삼 요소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 비료의 삼 요소 해서 이제 비료, 어, 식물이 자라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 그 다음에 뭐 반드시 필요하진 않지만 있으면 좋은 그런 것들 해서 이제 반드시 필요한 것을 우리가 주요 원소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주요 원소에 보면은 씨에이치오, 그러니까 어, 주기율표상에서 탄소, 수소, 산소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어, 식물들이 쉽게 뭐 물이나 이산화탄소로부터 섭취할 수 있고, 뭐 나머지 뭐 칼슘이나 마그네슘 뭐 이러한 것들은 선생님이 동그라미 친 이러한 것들은 어, 토양에서 주로 땅에서 쉽게 이온 형태로 흡수할 수 있다는 점이 있고, 그런데 특이하게 여기서 보면은 엔피케이, 그러니까 주기율표상에서 질소, 그 다음에 인, 칼륨 이 세 가지는 식물에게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데 식물에게 있어서 결핍되기 쉬운 원소, 나한테 반드시 필요하지만 쉽게 결핍되기 쉬운 원소이기 때문에 어, 우리는 이러한 N, 질소, P, 인, K, 칼륨 이 성분을 가진 비료를 반드시 공급해 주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엔피케이를 비료의 삼 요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슬라이드에서 중요한 내용은 한 번 더 다시 짚어보면은 비료, 어, 이제 식물에게 영양분을 주는 것을 비료라고 하는데 이 식물에게 필요한 영양분을 봤더니 주요 원소라고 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과 반드시 필요하진 않은 미량 원소로 나눌 수 있고, 이 주요 원소를 다시 한 번 더 살펴보면 C H O, N P K 뭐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씨에이치오는 물이나 이산화탄소로부터 쉽게 섭-, 섭취할 수 있고 또 나머지 뭐 칼슘, 뭐 이런 마그네슘 이러한 것들 역시 토양에서 쉽게 흡수할 수 있는데 반대로 뭐 질소, 인, 칼륨 이 세 가지는 쉽게 결핍되기 쉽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비료를 통해서 공급을 해주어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엔피케이를 우리는 비료의 삼 요소이다. 비료의 삼 요소 엔피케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 아까도 학습 목표에서 여러분들이, 어, 비료의 삼 요소를 말할 수 있다. 이게 학습 목표였는데 이제 이번 이 내용을 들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 비료의 삼 요소가 뭐야 라고 얘기했을 때 엔피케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비료의 삼 요소가 N, 그 다음에 P, 그 다음에 K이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질소를 함량한 비료, 그래서 질소질 비료, 인산을 하-, 주로 함량한 비료, 인산질 비료, 그 다음에 칼륨을 함량한 비료, 칼륨질 비료, 해서 크게 종류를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고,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제 복합 비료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 복합 비료라고 하는 것은 어, 질소질 비료가 N만 있는 거고 인산질 비료가 P만 있는 거라면 뭐 복합 비료는 뭐 N과 P가 있거나 P와 K가 있거나 이 세 가지 중에서 두 가지를 섞은 것을 우리가 복합 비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씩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제 질소질 비료 안에는 종류로 요소, 황산 암모늄, 석회질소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고, 인산질 비료에서 종류는 과인산 석회, 중과인산 석회, 소성인비, 용성인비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 칼륨질 비료로는 염화칼륨, 황산칼륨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아까는 우리가 화학이 삼 요소, 아, 비료의 삼 요소에 따라서 뭐 질소질 비료냐, 인산질 비료냐, 칼륨질 비료냐 이렇게 종류를 나뉘었다면, 이번에는 화, 이 비료의 성질에 따라서 산성을, 산성인 물질인 비료이냐, 중성인 물질인 비료이냐, 염기성인 물질인 비료이냐, 이 성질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도 있는데, 이제 산성을 띤 비료에는 뭐 과인산 석회, 중과인산 석회, 황산 암모늄, 염화칼륨, 황산칼륨 이러한 것들이 있고, 중성에는 요소, 염기성에는 석회질소, 용성인비, 석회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해서 이제 그 다음 나올 비- 내용부터는 이제 우리가 어, 질소질 비료, 인산질 비료, 칼륨질 비료 이 세 덩어리 중에서 각각의 종류, 각각의 종류별로 어떠한 특징을 지니고 어떻게 만드는지 그 제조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질소질 비료에서 질소질 비료 안에 제일 첫 번째로 나온 것이 요소인데, 이 요소의 특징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은 이제 이 요소는 질소 함량이 사십육 퍼센트라고 해서 굉장히 질소 함량이 높은 특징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성, 어, 성질로는 중성을 띈다. 산성, 염기성 중에서 뭐 중성을 띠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색깔은 무색이며 뭐 결정질 고체이고 흡수성이 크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뭐 이제 비, 요소의 특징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러한 요소를 제조하기 위한 방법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요소를 제조하기 위해서 필요한 준비물로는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그 다음에 암모니아, 암모니아가 필요하고, 이 둘을 반응시켜서 그 중간체, 그 결과로 어, 중간체로 카바민산 암모늄이라고 하는 물질이 생기게 되고, 이 카바민산 암모늄이 다시 반응하여서 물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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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요소, 우리가 최종적으로 얻고자 하는 요소로 분해되는 이 두 가지 단계를 거쳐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얻고자 하는 요소를 얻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그 요소를 제조하기 위해서는 이산화탄소와 암모니아를 필요로 하게 되고, 그 결과로 중간 단계 물질로 카바민산 암모늄이 생성되며, 이 카바민산 암모늄이 다시 분해하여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얻고자 하는 요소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질소질 지료, 비료에서 두 번째에 해당하는 황산 암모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황산 암모늄은 질소를 이십일 퍼센트 정도 함량, 함유하고 있고, 그 다음에 색깔은 백색이며 어, 속효성 질소 비료로서 흡수성이 적어서 다루기 쉬운 특징이 있다는 게, 어, 있고, 아까는 뭐 흡수성이 크다는 게 단점이었는데 이제 황산 암모늄은 흡수성이 적다는 게 특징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황산 암모늄 같은 경우에는 토양을 산성화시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할 때, 어, 조심해서 사용을 해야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황산 암모늄을 제조하기 위한 방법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은, 어, 이 황산 암모늄을 제조하기 위해서는 황산, 황산과 여기 있는 황산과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이 황산과 암모니아, 암모니아를 반응시켜서 황산 암모늄을 제조하는 방법이, 어, 이제 널리 사용되고 있는 방법입니다. 해서 이제 이렇게 제조 방법에 따라서 뭐 부생 황산 암모늄, 변성 황산 암모늄, 합성 황산 암모늄 방법, 뭐 이렇게 방법이 있다고 뭐 교과서에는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석회질소, 질소질 비료에서 마지막 종류에 해당하는 석회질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은 이것은 주로 산성, 중성, 염기성 중에 염기성을 띠고 있는 어, 비료이고 질소는 이십일 퍼센트 정도 포함하고 있으면서 색깔은 어, 검은 회색을 띈다는 특징이 있고 어, 여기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염기성이기 때문에 산성을 띤 토양을 어, 우리가 중성으로 만들 때 조금 더 효과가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매운 떡볶이를 먹을 때는 그 떡볶이를 먹고 나면 입안이 맵기 때문에 그걸 중화시키기 위해서 우유를 먹게 되는데, 그것처럼 산성을 너무 많이 들이킨 토양에게는 그 반대의 성격을 지닌 염기성을 주게 되면은 중간인 중성을 띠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산성 토양에는 염기성 비료를 주게 되면은 개량하는데 조금 더 효과가 있다라는 거 어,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석회질소, 이러한 석회질소를 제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은 어, 제일 먼저 산화칼슘, 산화칼슘과 탄소를 용융시켜서, 그러니까 녹여가지고 탄화칼슘, 탄화칼슘을 만들고 이 탄화칼슘을 다시 분쇄해서 질소, 질소랑 반응을 시키게 되면 우리가 최종적으로 얻고자 하는 석회질소, 석회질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인산질 비료인데 어, 이제 인산질 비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은 어, 이 인산질 비료 중에서도 첫 번째 종류가 과인산 석회인데, 과인산 석회는 어, 산성, 산성, 중성, 염기성 중에 산성을 띠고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색깔은 엷은 회색 가루이며 어, 독특한 냄새가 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수용성이기 때문에 비료 효과가 빨리 나타난다는 장점이 있지만 어, 비료로서의 효과는 없고 석고를 다량 함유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뿌리면은 그만큼 빨리 비료 효과가 나타난다는 점이 있지만 이 물질 자체에 비료로서 효과가 없는 석고가 많이 포함되어 있다는 어, 이런 한계점이 있다는 것도 어, 장점, 단점 있다는 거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과인산 석회를 제조하기 위한 방법을 한번 살펴보면 인광석, 인광석이라고 하는 물질을 분쇄해서 그 다음에 황산과 반응시켜서 제조하며 부성분으로는 육십 퍼센트 아까 얘기한 석고가 생성된다는 거, 어, 이런 인광석을 이용해서 제조한다는 거 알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이 중화인산 석회인데, 이 중화인산 석회는 갈색을 가지고 있고 어, 피투오파이브를 사십 퍼센트 정도 함유한다는 특징이 있고, 아까 그 아까 보던 물질과 다르게 석교를, 석고를 함유하고 있지 않아서 어, 생산량이 증가하고 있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로 제조 방법을 한번 살펴보면은 이제 그 중화인산 석회 같은 경우에는 황산 대신에 인산을 사용해서 만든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과인산 석회를 보면은 여기 있는 것처럼 황산과 반응시킨다고 했는데, 이것과 대조적으로 중과인산 석회 같은 경우에는 황산이 아니라 인산을 사용해서 얻는다는 점, 어, 여러분들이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것이 소성 인비인데, 이 소성 인비 같은 경우에는 음, 인광석이 용융되지 않도록 가열 처리해서 플로린을 제거하고 시트르산 용액 또는 물에 용해되는 성질을 가진 비료로 만든 것이다. 교과서에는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알고 넘어가야 할 것은 음, 여기서 그 시트르산 용액 또는 물에 용해되는 성질을 가진다는 거, 어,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이제 이러한 소성 인비를 만들기 위한 제조 방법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은 인광석에, 인광석에 탄산나트륨, 탄산나트륨과 인산을 섞어서 어, 그 녹는 점, 용융점, 그러니까 녹는 점 아래에서 수증기를 불어넣어주며, 불어넣으면서 어, 처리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최종적으로 얻고자 하는 소성 인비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 이제 용성 인비에 대해서 어, 한번 살펴보면은 이제 용성 인비 같은 경우에는 어, 마찬가지로 이거를 이제 인광석에 여러 물질을 섞고 가열해서 가열 또는 용융시켜 가지고 플로린, 플로린을 제거하고, 제거하고 시트르산 용액 또는 마찬가지로 물에 용해될 수 있는 인산 비료로 만든 것을 말하는 것인데, 이것은 염기성 비료이기 때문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산성 토양에 적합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용성 인비를 제조하기 위한 방법을 한번 살펴보면은 인광석과 사문암을 섞어서 분쇄한 것을 어, 천사백 도 가마에 녹인 다음에 물로 냉각시켜서 건조한 뒤에 분쇄하는 방법으로 만드는 것인데, 어, 이러한 방법이 있구나 정도만 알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어, 새롭게 칼륨질 비료, 칼륨질 비료로 내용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 첫 번째로 염화칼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은 이제 이 염화칼륨 같은 경우에는 칼륨을 육십 퍼센트 정도 함유하고 있으면서 약한 흡수성, 흡수성이 약하고 성질로는 산성, 중성, 염기성 중에 산성을 지닌 비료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넘어가면 되고, 그 다음에 카날라이트, 그 다음에 실바나이트 를 원료로 해서 제조하는 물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황산칼륨 해서 두 번째 칼륨질 비료 중에서 두 번째인 황산칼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은 색깔은 회백색이고 흡수성은 매우 낮으며 오십사 퍼센트 정도의 칼륨을 흡수하고 있고 산성, 중성, 염기성 중에서는 산성에 속한다는 거 어, 여러분들이 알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음, 염화칼륨에 진한 황산을 가해서 얻는 치환법과 염화칼륨에 염화칼륨, 염화칼륨에 진한 황산, 우리가 저번에 배웠던 진한 황산을 가해서 얻는 치환법과 황산염 광물인 랑바나이트, 랑바나이트를 복분해시켜서 제조하는 복분해법 해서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넘어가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아까도 얘기한 복합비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 이제 복합비료라고 하는 것은 질소의 삼, 아, 비료의 삼요소인 N, P, K 이 중에서 세 성분 중에서 두 가지 이상을 함유한 비료를 우리가 복합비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 복합비료는 다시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첫 번째가 배합비료, 두 번째가 화성비료입니다. 해서 이제 이 배합비료라고 하는 것은 엔피케이 이 세 성분 가운데 두 가지 이상의 성분을 기계적으로 섞어서 만든 것을 우리가 배합비료라고 한다면은, 화성비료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엔피케이 세 성분 가운데 두 가지 이상의 성분을 화학적으로 섞어서 만든 화합물을 우리가 화성비료라고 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어, 복합비료에 대해서 배웠고, 복합비료 안에는 어, 배합비료와 화성비료로 나눈다는 것, 이렇게 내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은 여러분들이 이제 어, 계속 학교에 나오게 될 텐데, 학교에 나와서 한 번 더 어, 복습을 하도록 하겠지만 그래도 오늘 조금 더 주의를 기울여서 들으면 좋을 것 같고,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다음 시간에 어, 각각 반에서 게임을 하도록 할 거니까 어, 한 번 더 관심이 있다면 한 번 더 꼭 공부를 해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까지 온라인 클래스로 수업을 듣는다고 수고 많았고 어, 학교 나와서 한 번 더 설명하도록 할 테니까 어, 오늘 이해하기 어려웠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말고 학교에 나와서 한 번 더 수업을 듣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